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어제는 옥수동 삼성아파트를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찍어봤었는데 녹화용 버전을 보니까 화면들이 이렇게 LTE가 그렇게 좋진 않은가 봅니다. 그래서 찢기는 모습 이런 것들이 나와서 다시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풍림아파트, 어울림아파트 오늘 이렇게 보면 한 3개월 사이에 가장 급등한 게 풍림아이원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12월 달에 12월에 8억 5천, 그리고 1월 초반에 8억 6천 거래다가 8층이 10억 7천5백에 거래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가격이 그만큼 뛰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물건을 찾는 손님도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8억대 물건이 이제 풍림 아이원에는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울림 아파트도 이제 11억 이하는 물건이 없는 것 같습니다. 12월 초반에 보면 9억 6천7백 이렇게 매매된 게 있는데, 그거 외에는 이제 또 물건이 없네요. 그래서 101동의 남서향으로 11억, 그리고 1층도 12억, 이 정도의 49평이 33억, 이 정도 12억 7천, 이 정도의 거래가. 그럼 흑석 박사가 가장 좋아하는 라인은 어딜까? 101동의 1호 라인, 한강 조망이 아주 예쁜데요. 거기에 이제 6층으로 이제 전세도 되고 월세 되고 반전세도 되는 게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는 이렇게 어린이 차량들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남서향들은 동호대교랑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소음이 있어요. 그래서 창문을 못 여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오셔서 구매하실 때는 많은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백삼동 1호 라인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라인입니다. 한강도 부분적으로 보이고 조용하고 해도 웬만큼 잘 들어오고 물건이 나오진 않습니다. 주민지원센터인데 어울림의 최대 장점은 주민지원센터 직원분들이 일을 참 잘하신다는 거죠. 과장님 한 분 계신데 키가 한 185 요 정도 되시는데 어떤 일든지 굳은 일 도맡아서 다 해주시고 웬만하면 처리해 주시고.
어울림 아파트 이제 약점이라고 보면 월세 가격이 올라가질 않아요. 래미안 옥수 리버젠 같은 경우에 33평이 매매가가 12억, 전세는 8억, 월세는 1억에 240, 5천에 270, 260 요 정도 나가는데, 어울림 아파트는 아직도 1억에 200짜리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강에 보이는 집이. 그래서 이게 시장이 시장? 그러니까 세대수가 크지 않다 보니까 표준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임대인이 아, 난 이 정도만 받으면 돼 하는 그 점을 노련한 부동산 사장님들이 파고들죠. 그래서 손님이 계신데, 손님이 계약하려고 하시는데 이 금액은 어떠세요? 저 금액은 어떠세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가격을 올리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변동성이 큰 것이 약점입니다. 풍림아이원은 바로 어울림 아파트하고 어우러져 있는데요. 저기는 5천에 200 정도 되는 한강 조망되는 이제 비확장형이 있는데, 오늘 한번 촬영 갈까요? 그래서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예, 풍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촬영하면 좋을 것 같고, 저 5천에 200짜리가 한 두 달째 지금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5천에 200, 옛날에 6년 전에는 5천에 230, 요게 표준 가격이었는데, 뭐 금리가 떨어진 이유도 있지만 가격은 약간 떨어져 있어요. 4년 전 대비. 그렇게 월세 시장은 굉장히 냉정합니다. 공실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표준화되는 투자를 한다 그러면 큰 세대, 표준화가 되는 리버젠이나 파크힐스나 이런 걸 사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은 아주 이벤트성으로 정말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촬영은 아이폰 버전 그리고 요 액션캠 버전 이렇게 찍어 보려고 해요. 액션캠에서 왜곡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있는데 아이폰으로는 어떻게 보이는지 그렇게 촬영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옥수 어울림 아파트 현장을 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